삭제된 업데이트의 비밀. 마인크래프트 1.19 업데이트는 역대급 업데이트로 불려요. 개발 기간 동안 많은 것들이 삭제되었기 때문이죠. 스컬크턱, 삭제된 스컬크 시리즈 블록이에요. 스컬크턱 위를 지나가면 유저를 움직일 수 없게 만드는 함정 블록으로 추가될 예정이었는데 디자인이 구려서 삭제했다고 해요. 아니, 그럴 거면은 디자인을 고치면 되는 거 아닌가? 워든 블록 파괴. 블록을 쌓아서 도망가거나 워든을 가두는 플레이를 막기 위해 워든에게 블록을 파괴하는 능력이 주어질 예정이었어요. 그런데 너무 사기라고 생각했는지 대신 원거리 공격을 추가했어요. 더 사기죠. 돌상자와 항아리, 고대 도시에서 전리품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상자 아이템으로 추가될 예정이었는데 삭제됐어요. 구리나팔, 구리 3개와 염소뿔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었어요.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베타까지 추가됐다가 삭제됐어요. 반딧불이, 개구리의 먹이로 추가될 예정이었는데 해로울 수 있다는 이유로 삭제됐어요. 대형 자작나무, 버섯이 자라는 자작나무, 통나무가 추가될 예정이었는데 삭제됐어요.